문제 사십육 번입니다. 다음 중 보고서의 각 구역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 했습니다. 일 번 볼게요. 보고서 바닥글 영역에는 로고, 보고서 제목, 날짜 등을 삽입하며 보고서 모든 페이지에 출력된다 했어요. 어, 보고서 제목, 로고, 날짜, 음, 보고서 바닥글 영역에 삽입할 수도 있죠. 뭐 안 된다는 법은 없어요. 근데 보통 우리가 보고서 제목은 머리글 영역에 삽입을 합니다. 그 다음에 음, 보고서에서요. 이렇게 볼게요. 우리가 로고를 하나 삽입을 해볼게요. 자, 로고를 하나 삽입을 하는데, 자, 이 로고요. 머리, 보고서 머리글 영역에 있지만 보고서 바닥글 영역에 딱 삽입할 수도 있어요. 안 되는 건 아니에요. 자, 근데 얘를 보고서 한번 보기로 볼게요. 위에 판매 현황 이렇게 나타납니다. 그리고 밑에가 보시면 뭐 합계 쭉쭉쭉 나타나죠? 그 제일 하단에 이렇게 나타나네요. 그쵸? 어, 이게 한 페이지밖에 안 되나 봐요. 그러면 얘를 제가 조금 더 늘려서 여러 개의 페이지에 인쇄되도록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지금 페이지를 나눴습니다. 세 페이지까지 되네요. 근데 보고서, 어, 여기 보시면 이렇게 로고 들어가나요? 로고 있고 총 합계 있나요? 이 로고와 총 합계 부분이 어떻게 되냐면요. 첫 번째 페이지 마지막에는 안 나타나요. 두 번째 페이지도 안 나타나요. 세 번째 페이지, 즉 마지막 페이지의 제일 하단에 이렇게 나타나네요. 됐나요? 오케이. 즉 뭐냐면 보고서 머리글이나 보고서 바닥글 부분은요. 모든 페이지마다 출력이 되나요? 모든 페이지마다 출력되는 게 아니죠. 모든 페이지에 출력되는 게 아닙니다. 보고서 바닥글은요. 보고서 마지막 페이지에 출력이 돼요. 보고서 마지막 페이지에 출력돼요. 그러면 보고서 마지막 페이지 제일 밑에 출력이 되는데 거기에 로고라던가 보고서 제목 넣는 거 좀 맞을까요? 사실 로고라던가 보고서 제목 날짜의 경우는요. 보고서 첫 페이지 가장 위에 출력이 되는 보고서 머리글 영역에 넣어주는 것이 일반적입니다. 근데 안 되는 건 아니에요. 다만 뭐예요? 보고서 바닥글이라는 거는 보고서의 가장 마지막 페이지 제일 하단에 출력이 된다라는 것. 그래서 일 번 지금 잘못됐네요. 그죠? 자, 이 번 볼게요. 페이지 머리글 영역에는 열 제목 등을 삽입하며 모든 페이지 맨 위에 출력이 된대요. 자, 그럼 한번 봐야 되겠네요. 지금 보고서 바닥글 이렇게 있고 어, 그 다음에 뭐 있죠? 페이지 바닥글, 학교 바닥글, 그 다음에 본문 있죠. 자, 이 본문, 이 본문이 뭐냐면, 음, 페이지 머리글이라고 할 수가 있을 텐데요. 어, 여기 있다. 페이지 머리글. 자, 본문 내용 나타나는 부분. 그 다음에 페이지 머리글. 색깔 요렇게 칠해져 있지요? 요거 인쇄 미리 보기로 봅시다. 자, 첫 번째 페이지에요. 이렇게 머리글 나타나는 거 보실 수 있어요. 두 번째 페이지 갈게요. 이렇게 색깔 지정되는 거 보실 수 있나요? 머리글? 됐나요? 오케이. 자, 지금 이렇게 첫 번째 페이지, 두 번째 페이지, 매 페이지마다 상단에 이렇게 페이지 머리글 나타나네요. 그쵸? 그러면 이 번 맞지요? 페이지 머리글 영역에 열 제목 등을 삽입합니다. 모든 페이지, 매 페이지마다 맨 위에 출력이 돼요. 이 번 맞네요. 삼 번 그룹 머리글 바닥글 영역에는 일반적으로 그룹별 이름, 요약 정보 등을 삽입을 합니다. 어, 지금 얘가요, 학교별로 그룹 머리글, 그룹 바닥글 돼 있죠. 그래서 얘를 인쇄 미리 보기 보시면 어떻게 했냐면 경성중은 경성중대로 따로 합계가 나타났고요. 서울중의 합계 따로, 성산중의 합계 따로 이렇게 나타났나요? 즉 그룹별로 그룹별 이름이라던가 또는 그룹별 요약 정보가 나타나게 됩니다. 지금 여기서는 그룹 이름을 지정을 안 한 거죠. 그래서 그룹 바닥글에만 이렇게 합계 부분 나타낸 거예요. 그래서 삼 번도 맞는 설명이고, 사 번 본문 영역은 실제 데이터가 레코드 단위로 반복 출력되는 부분. 본문이 여기 있죠? 본문 여기 학교 이렇게 돼 있는데 이 부분을 보시면은요, 실제적으로 진짜 레코드가 이렇게 출력이 됩니다. 그쵸? 실제 레코드가 레코드 단위로 반복 출력되는 부분이 바로 본문 영역이 돼요. 오케이, 그러면 사 번도 맞죠? 그래서 사십육 번 옳지 않은 거는 일 번으로 답 선택을 하시고요. 보고서 바닥글 정확히 잘못된 부분은 이거예요. 보고서에 모, 제일 모든 페이지 출력되는 게 아니라 보고서의 맨 마지막 페이지에 한 번만 출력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사십육 번에 일 번으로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.